자, 대중문화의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중문화. 대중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무리를 이야기하죠. 그죠? 대다수의 사회 구성원들 중에 좀 많은 숫자. 이 대중들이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하고 누리는 문화. 이게 대중문화입니다. 대부분의 이제 많은 대중들이 좋아하는 노래가 있고 좋아하는 영화가 있고 그죠? 즐겨보는 이런 티비 프로그램들이 있죠. 이게 바로 대중문화예요. 음. 대중매체라고 하는 것이 발달하면서 널리 확산되게 되었는데, 대중매체는 뭐 티비, 라디오, 인터넷과 같은 대량의 정보를 대중에게 전달해주는 수단을 얘기합니다. 자, 특징은요. 오락성, 즐거워요. 그죠? 티비를 예를 든다면 티비에서 나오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만 보고 있어도 하루가 훌쩍 그냥 가죠. 너무 즐겁고 재밌습니다. 실용성, 굉장히 실생활에 유용한 정보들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그 요리 정보, 음식을 만드는 방법, 이거 뭐 인터넷이라든지 또는 이제 어 이 티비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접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의 음식 문화의 질적 수준이 조금씩 더 높아지고 있죠. 자, 획일성. 하지만 안타깝게도 너무 이제 똑같은 것을 대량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다 같아질 우려가 있죠. 상업성. 이거 대중문화라고 하는 건 전부 다 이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상업적인 특징을 갖고 있죠. 그래서 드라마 하나만 보더라도 간접 광고들 상당히 많이 나오죠. 이 출연자들이 계속 똑같은 음료를 마신다든지. 그리고 일방성, 한쪽 방향으로 정보가 전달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대중문화의 먼저 순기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기능이죠. 이 특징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일단 비슷한 가치관을 가지게 하면서 사회 통합에 기여합니다. 적은 비용으로 신속하게 지식과 정보를 전달하죠. 정말 우리는 거의 뭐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고 인터넷을 통해서 정말 필요한 많은 정보들을 얻고 있습니다. 자, 휴식이나 오락과 같은 여가 기능을 제공합니다. 오락성이라는 특징이 있으니까, 그죠? 자, 그리고 고급 문화, 아주 비싸고 일부 계층만 누렸던 이 고급 문화가 대중에게 전달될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역기능이 있어요. 자, 획일화된 문화 때문에 개성이 상실될 우려가 있습니다. 방영 중인 인기 드라마 주인공의 패션을 모두 다 따라해서 똑같은 머리띠를 진짜 지나가는 열 명 중에 여덟 명의 여성들이 하고 있다든지 이런 경우. 자, 그리고 상업화된 문화 때문에요. 굉장히 폭력적이거나 또는 이제 자극적인 그런 요소들도 많이 방영이 되고 있고, 그것이 또 우리의 정서에 많이 좋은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무비판적, 수동적인 태도로 그런 문화들을 형성하다 보니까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고 좋지 않은 정보들도 그대로 흡수하게 되는, 그리고 사회에 대한 관심이 떨어지고 현실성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역기능도 나타나고 있습니다.